안녕하세요 여러분, 머니케어뉴스 리포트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좀 쉬운 걸로 좀 해볼까요? Do you like 김밥 or 핫도그? 어떤 걸 더 선호하십니까? 저는 뭐 핫도그를 더 선호하긴 합니다. 사실 김밥 같은 경우는 우리가 뭐 너무 길거리에 분식집이 많기 때문에 뭐 냉동김밥 같은 경우는 우리는 거의 먹지 않을 겁니다. 자, 그런데 미국인들 같은 경우나 서양인들 또 자기가 고유한 분식집을 가지고 있지 않은 곳 같은 경우는 대부분 냉동김밥도 많이 판매가 된다라고 하고 있고요. 인기가 꽤 많다고 합니다. 또 우리 뭐 케이팝도 해외로 진출하는 거와 더불어서 우리 연예인들이 많이 먹잖아요. 김밥도 먹고 뭐 핫도그도 먹고 이런 내용들이 상당히 많이 나오면서 이 분야가 좀 수출길이 좀 확대가 넓어지고 있다라고 생각하시면 되는데, 우리나라에서 대부분 냉동 핫도그 그러면 주식회사 우양 거를 갖다 여러분들이 드시고 계시다라고 생각해도 과언이 아니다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집안 뭐 간편 대용식 뭐 이렇게 생각하면 될 것 같은데요. 이 부분이 이제 미국이나 이런 곳에 수출이 되는데, 우양이라는 곳이 이제 지금 진행하고 있는 코스트코하고도 냉동김밥을 공급한다, 뭐 이렇게 이야기가 되어 있습니다. 이미 핫도그는 꾸준하게 공급이 되고 있고요. 근데 그 매출이 꽤나 이제 증가되고 있는 모습이 상당히 중요하다 생각을 하고 있고, 제가 리포트를 잡은 오늘 정도쯤에 리포트를 드리는 이유 중에 하나는, 지금쯤이면 주가도 충분히 저는 자리를 잡았구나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제가 항상 기준치를 잡는 게 뭡니까? 여러분, 스터디 차원에서 한번 이야기 드려보면, 자, YY 대비해서 성장하는 건 222 이동평균선 밑으로 내려가야 될 이유가 많지 않다라고 말씀드렸습니다. 자, 그래서 올해 우양의 지금 비즈니스 모델이나 내용들을 살펴보면요. 지난해 뭐 부채도 뭐 사실은 거의 300% 되던 걸 갖다 좀 갚아서 한 240, 50% 수준으로 내려와 있고요. 그런 부분들이 계속 진행되고 있다가 보니까 제가 볼 때는 YY 대비 성장이 멈출 것 같지는 않을 것 같고, 또 올해 계약을 한 게 과거에는 예를 들면 브랜드가 좀 달랐는데 풀무원하고 또 계약을 하고 CJ하고 또 계약을 해서 지금 단가도 한 4% 정도로 올렸다고 합니다. 그리고 냉동김밥이 좀 마진이 더 좋다고 하니까요. 그렇게 되면 좀 성장폭이 나타날 거라고 생각이 들면 주가도 어느 정도 수준에서는 한 번 정도 우리가 투자 포인트로 잡을 수 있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우양에 대해서 이야기를 한번 나눠볼 텐데요. 도움이 되셨다 생각하면 좋아요 잊지 마시기 바랍니다. 구독도 잊지 마시고요. <laughs> 예, 어쨌든 자, 올해 4월부터가 포인트예요. 저 제목을 딱 그렇게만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자, 올해 4월부터 대형 김밥을 갖다 수출한다. 이 뉴스가 곧 나오겠죠, 여러분? 언제쯤 나오겠습니까? 그래서 신문지 기상이나 이런 것들이 좀 포커스가 좀 되거나 또 그런 포인트들이 나타나는 것들이 있을 거라고 생각이 들어요. 그래서 이 동중 종목이 주가가 변동폭이 탁 오는 게 저때를 전후하는 구간일 것 같아요. 그러니까 2월 달은 아닌 것 같고 3월 달부터 살금살금 어떻게 합니까? 예, 스멀스멀 움직일 가능성이 상당히 높아요.
제가 생각하는 건 바로 이런 냄새들을 맡는 게 제가 하는 일이라고 저는 생각을 하는데, 여러분들은 제 뉴스를 보고 판단만 내리시면 되는 거 아니겠습니까? 자, 냉동김밥은 말입니다. 핫도그보다 마진율이 높다고 하고요. 보통 2배 정도 ASP가 높다고 하니까요. 만약에 이제 4월부터 출시를 해서 매출이 잘 나온다고 생각하게 되면 이건 분명히 이슈화가 될 가능성이 상당히 높습니다. 그 부분을 보고 여러분들이 판단을 내려야죠. 자, 냉동김밥 잘 팔릴 것 같아요? 아니에요? 아닌 것 같으면 뭐 다른 거 하시면 될 것 같고, 냉동김밥 왠지 될 것 같아. 코스트코에 들어간다고? 야, 괜찮아. 이거 할 것 같아. 그렇다고 하면 여기에 대해서 관심을 가져보시는 건 괜찮을 것 같습니다. 투자 포인트는 아주 심플합니다. 바로 이 부분입니다. 기존에 핫도그 나가는 건 꾸준하게 늘어나고 있는 건 맞아요. 근데 이게 예를 들면 어떤 모멘텀을 줄 거냐, 이게 플러스 알파가 더 나온 거 아니겠습니까? 그렇죠? 그곳이 코스트코고, 그런 개념을 좀 이야기 드리고 싶고요. 지금 뭐 호주나 일본, 대만하고도 또 코스트코를 통해서 납품을 또 진행하는 부분에 협의 중에 있다라고 하니까 제가 볼 땐 될 것 같아요, 안 될 것 같아요? 기왕 하는 거 다 하는 거지. 되는 쪽으로 가는 확률이 훨씬 더 높다고 저는 판단을 내리고 있습니다. 자, 그렇다고 하면 된다는 가정 속에서 매출과 영업이익이 늘어나는 거, 이 부분을 생각해 봐야 되는데, 제일 중요한 건 잘 팔리고 나서 ASP가 핫도그보다 2배가 높다는 거, 이 부분 상당히 중요할 거라고 저는 생각을 하고 있는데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한번 지금쯤이면 우리가 체크해야 되고, 이런 것들이 또 우리가 틈새틈새로 반도체 막 이런 것만 얘기하다가 그래도 한번 볼 수 있는 거 아닐까라고 생각해요. 어려운 주식은 아니잖아요. 이해하기가 어려운 부분도 아니고요. 자, 핫도그 하면 우양 잊지 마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지금 그 코스트코에 납품될 때 이제 킴스 초이스라는 브랜드로 판매되는 이제 풀무원에 이제 납품을 이제 반대로 해서 계약을 해서 풀무원이 대신해서 납품을 하는 그런 관계로, 사실 풀무원이 더 사실은 그 비즈니스 할 때 훨씬 더 업력이 좋거나 영업력이 좋기 때문에 더 좋죠. 그다음에 CJ 제일제당을 통해서 핫도그라든지 지금 풀무원과 이렇게 진행을 했는데, 제일 중요한 건 저거 뭐예요? 그러니까 핫도그 매출 전체 70% 정도 차지하는데요. 우리나라에서 말입니다. 단가가 한 4% 올랐는데 포인트가 뭡니까? 밀가루 값이 올랐다가 내렸죠. 라면도 최근에 보면 영업이익률이 많이 남는다고 뉴스가 나와서 라면 주가도 <laughs> 많이 오를 겁니다. 그런 부분도 생각해 보면, 자, 근데 거기엔 좀 먹을 게 별로 없는 것 같아요. 주가도 사실은 우리가 일반인 투자하기에는, 아니, 삼양식품 누가 투자하고 싶지 않나. 근데 주당 단가도 그렇고, 그죠? 농심도 마찬가지고, 뭐 그렇습니다. 자, 그런 틈새에서 굳이 뭐 라면을 투자하는 거나 이거를 투자하는 거나, 그죠? 관련 주식을 생각해 보면 이쪽이 더 훨씬 더 저는 용이하지 않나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런 부분으로 한번 생각해 보시면서 투자 포인트 잡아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이런 capa라든지 이런 부분 굳이 설명드리지 않겠습니다. 근데 어쨌든 전체 매출이 이제 핫도그 매출이 전체 88%인데 제가 볼 때는 코스트코를 통해서 냉동김밥을 갖다 공급을 했는데 매출이 만약에 저 퍼센트보다 훨씬 더 큰 쪽으로 플러스 알파가 생기는 거잖아요. 이 부분이 주가에 반영될까 안 될까에 대해서 생각해 보는 겁니다. 저는 뭐 반영이 된다고 생각을 하고 있기 때문에 적어도 말입니다. 이슈가 한번 터져서 뉴스가 돼서 야 정말 잘 팔린다고 한번 나온다고 하면 주가는 잘 움직일 가능성이 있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기 때문에 리포트 드리고 있습니다. 자, 차트 한번 보도록 할게요. 그래서 이게 지난해 같은 경우 우리가 살펴보면 이런 내용 정말 보실 것 같아요. 일단 그 핫도그 판매량 쭉 늘어나고 미국 수지 K푸드 나오고요. 그 다음에 뭐 이렇게 진행된 내용들이 있습니다. 그래서 요때가 상당히 좀 의미가 있는 것 같아요. 요 의미하고 요 의미하고 유의미하게. 이때 사실 처음 나온 뉴스가 뭐예요? 이때는 코스트코 하고요. 냉동김밥 계약을 체결했어요. 뭐 이런 거 진행할 거예요. 뭐 이런 얘기가 <laughs> 나왔던 적이 있어요. 뭐 보셨는지 모르겠지만 어쨌든 저는 뭐 주식하는 놈이니까 이때 이렇게 주가가 좀 올랐어요. 자, 근데 아직 계약을 하는 건 언제예요? 진행하는 건 4월 달이잖아요. 자, 그렇고 이후로는 실체가 이제 실체는 있는데 실적이 없는 거지. 제가 늘 말씀드리는 실체는 있으나 실적이 없는 거. 근데 계약 다 완료되고 이제 납품을 시작하는 게 4월부터니까요. 그쯤 되면 이제 주가가 그 전에 움직이지 않겠어요. 그러니까 여기 이 구간이죠. 그러니까 제가 볼 땐 여기 222이동평균 아랫단 적어도 이런 구간에서 그냥 꾸준하게 틈틈이 이제 용돈 모으듯이 매수해주면 되지 않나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러면 어디까지 보면 돼요? 뭐 제가 볼 때는 글쎄 여기까지만 보시죠. 근데 이게 작은 수익률이 아니라니까. 이게 글쎄요, 저 평균 한 4,250원에 여러분들이 만약에 매수했는데 5,500원만 찍어줘도 <laughs> 여러분 충분한 여러분들이 재미를 볼 수 있는 수익입니다. 근데 이게 멀지 않았잖아요. 그러니까 4월 초 1일부터 납품을 들어가는 거니까 제가 볼 때는 2분기에 엄청나게 좋겠네 막 이렇게 하고 또 나오지 않겠습니까? 그 부분을 여러분들이 포인트로 잡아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충분히 예를 들면 조정도 잘 받았고요. 자리도 좋습니다. 그 전에 리포트 드려야 될 이유는 없어요. 저는 항상 뭐냐면 뉴스가 막 돌고 이럴 때 뉴스에는 팔아야지. 그렇지 않겠습니까? 그래서 우리도 지금쯤 매수해서 이제 돈이 흐르는 길목을 잘 지키고 우리가 이제 조금씩 조금씩 이제 키워나가야 되지 않겠습니까? 자, 그렇다고 하면 길목 지키기 중에 하나가 우양이 되지 않을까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사실은 고민을 좀 했어요. 라면 관련된 종목 이런 것들을 리포트 해드린 게 더 좋을까 아니면 이거를 할까라고 고민을 하다가 생각해내고 결정을 내린 건 저는 이쪽이 훨씬 더 뭐가 좋습니까? 주가의 탄력성이 훨씬 더 좋다고 생각을 합니다. 하방은 상당히 경직이 되어 있는 건 틀림없겠죠. 무슨 말씀을 드리냐면 리포트 내용이 좋잖아요. 근데 forward guidance 좋고 앞으로 진행될 내용이 나쁜데 주식을 던질 만한 사람들이 많겠습니까? 그렇진 않겠죠. 그런 것들을 저는 포인트로 좀 보고 있습니다. 그러면 하방은 약하고 상방이 더 강한데 탄력성이 좋은 건 누구냐? 라고 하면 바로 이 녀석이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뭐 투자할 때 저는 이런 정도의 판단을 내리고 이 종목에 대해서는 고민을 좀 해봤습니다. 여러분들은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여러분들도 좋은 판단 내리셔서 현명한 결정 내리시기 바랍니다. 구독, 좋아요 잊지 마세요.